저리 가! 누굴 바본 줄 알아? 필요 없으니까 싹 꺼져! 저리 가! 들어오지 마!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괜찮으세요? 어르신, 저 좀 들어가도 될까요?
오늘도 어르신의 마음의 문을 여는데 실패한 것 같습니다.
제일 힘들 때요. 무조건 어르신들이 거부하실 때죠. 치매 어르신들이 모두가 다 거부하시는 건 아니에요. 요양보호사들 도움받는 것에 대한 경계심이 많아서 그래요. 첫 만남에서 관계 형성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아예 거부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요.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난감할 때가 많죠.
치매 수급자의 상태 안정과 개선을 위해 하루라도 빨리 돌봄 서비스를 해드리고 싶지만 처음 며칠은 허탕을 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돌봄의 과정이라 생각하며 기다리는 수밖에요.
이전에도 요양보호사분들이 몇 분 오셨는데 어머니가 낯선 사람들, 특히 요양보호사분들은 근처에도 못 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별거 있나 그렇게 생각했죠.
이럴 때는요, 요양보호사들이 어르신과 뭔가를 하려면 그분과 저 사이에 공감대가 형성돼야 되는데, 요양보호사들도 사람이다 보니 계속 거부하거나 혹은 폭력성이 강한 분들을 만나면 어쩔 수 없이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다 시간이 지체되면 어르신들 상태가 점점 나빠져 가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어르신과 하루 종일 함께 있을 기회가 온 것입니다.
얼마 전에 시댁에 행사가 있었어요. 명색이 며느리인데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고민을 하던 중에 요양보호사님께 하루만 봐달라고 부탁을 드렸죠. 사실 하루 서너 시간만 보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런데 하루 종일 어머니를 부탁드리는 게 불안하기도 했지만 제 상황이 어쩔 수 없으니까 믿어보기로 했어요.
하루 몇 시간도 힘든데 8시간 정도 치매 노인을 돌보는 일이 두렵지 않냐고 묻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치매 어르신을 돌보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일을 오랫동안 해왔고 공단에서 전문 교육도 충분히 받았고 또 어르신에 대한 정보를 미리 철저하게 파악했기 때문에 겁나진 않아요.
뭐야?
어르신이 또 화가 잔뜩 나신 걸까요?
어르신, 어르신, 괜찮으세요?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 어르신, 거울은 왜 던지셨어요? 그러다가 다치면 어떡하시려고요? 왜요? 찝찝해서 불편하셨어요? <laughs> 어르신, 어르신을 보면 돌아가신 저희 엄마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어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사실은 저도 이렇게 지릴 때가 있어요. 지금 집에 따님도 없고 어머니하고 저하고 둘만 있어요. 그러니까 얼른 씻고 옷 갈아입고 이불은 치워버리면 아무도 몰라요. 어머니하고 나하고 둘만의 비밀. 그러니까 얼른 씻으러 가요. 에? 아유, 어머니 얼른 갑시다, 씻으러. 에? 아유, 괜찮다니까 어머니. 내가 다 치워갈게.
부끄러움을 분노로 표현하기도 하지만 그 마음을 이해하기에 원망하진 않습니다.
괜찮아. 아유, 이렇게 씻고 나니까 좋지, 어머니? 아유, 어머니 가까이서 보니까 피부가 어쩜 이렇게 고우세요. 이렇게 단장하고 나니까 20년은 젊어 보이세요. 어머니, 거울 한번 보여드릴까? 자, 아유, 이쁘다.
아유, 예쁘다. 나도 옛날에는 참 고왔는데.
어머니, 지금도 너무 고우셔요. 화만 안 내면은 미스 코리아보다 훨씬 더 예쁜데? <laughs>
정말 그 순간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예뻐 보이고 싶은 여자 마음은 똑같잖아요.
엄마는 좀 어떠세요? 괜찮았나요?
네, 잘 지내셨어요. 아침 드시고 지금 주무시니까 그냥 푹 주무시게 두세요.
수고하셨어요.
그럼 저 이만 가볼게요.
이게 무슨 소리지? 엄마, 왜 그래? 엄마, 왜 그래?
언제 와? 빨리 오는 거지? 빨리 와, 응?
<laughs> 네, 그럴게요.
정말 놀랐어요. 어머니가 가족 이외의 다른 사람에게 저렇게 마음을 열고 기다리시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젠 아침만 되면 같이 그림 그려야 되는데 요양보호사님은 언제 오냐며 기다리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기다림과 이해가 단단히 닫힌 어르신의 마음의 문을 여는 행복 열쇠였던 겁니다.
나를 만나 행복해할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리며 오늘도 나는 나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나의 두 번째 가족을 만나러 갑니다.
어르신이 마음문을 열어주실 때까지 언제가 될지 몰라도 기다려드리죠. 그 다음엔 반대로 어르신이 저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 순간 가장 기쁘고 행복하죠.
치매로 잃어버린 어머니의 시간을 되돌릴 순 없지만 요양보호사님 덕분에 앞으로 남은 시간을 조금 더 온전하게 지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감사해요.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으시고 정말 가족처럼 친절하게 보살펴 주시는 요양보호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요양보호사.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기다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